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님. 오늘은 또 오박사한테 또 왔습니다. 왜? 냉면이 먹고 싶어서 또 오박사에 왔는데, 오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오박사님, 지금 밀키트가 난리 났다면서요?
예, <laughs> 난리 났어요.
아, 근데 오늘은 제가 밀키트에서 또 다른 게 나왔다면서요?
아니, 다른 게가 아니라 그 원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게
예.
비, 비 오는 거 찍으려고
이런 게 많다 하는 거를 저는 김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저는 물냉면 육수가 너무 잘 빼가지고 구독자님들이 물냉면의 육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뭐예요? 여덟 여덟 비 오는 거 찍는 거예요.
아, 육수만 원하신다면서요?
많아요. 예, 예.
이것도 지금 주문 들어온 거라면서요?
예, 예.
자, 한번 볼까요?
그래서 예.
자, 여러분 여기 알죠? 육수. 제가 육수 가마솥에다가 끓여서 하는 거 저 보여드렸죠? 근데 그 육수 하는 것도 제가 한번 여기 끓인 거 다시 한번 제가 앞에다가 담고 그 다음에 요거를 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육수가 요렇게 밀키트로 요렇게 됐는데 이게 지금 어, 만 원에 네 개래요, 여러분.
만 원에 네 개.
만 원에 네 개인데 요거는 지금 오만 원어치죠.
예, 오만 원어치인데 두 개 더 넣었어요.
아, 두 개를 더 주신 건가요?
네네.
아, 요 육수만 원하신대요. 그래서 저희도 이 육수를 가져가서 어떻게 하냐면 저기 오이냉국도 해먹고 가지냉국도 해먹고 미역냉국도 해먹고 막 해먹거든요, 이거.
예.
그리고 그냥 이거 그냥만 먹어도 맛있어요.
국수로 삶아서도.
왜? 그죠? 국수도. 그죠?
예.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요것만 원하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 이것만.
네.
그래서 요것만 원하실 때는 스물두 개에 오만 원.
예. 예, 예, 예.
택배비
예.
있나요, 없나요?
택배비 저희가 부담합니다.
아, 여기서 택배비 부담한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고, 자, 요거는 평상시에 밀키트 하는 거죠?
예, 예. 밀키트.
요거는, 자, 요거는 뭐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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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저는 겨자.
몇 인분, 몇 인분?
그거는 사 인분, 사 인분, 팔 인분이에요. 일 인분에 육천오백 원씩.
아, 아, 그러면 요거 팔 인분, 총 팔 인분?
예. 예. 요거는 이 인분씩 이렇게, 예, 면을 담아져 있고요.
두 개씩, 아, 요렇게 돼 있고, 예, 예.
요거 하나에, 저기 육수 하나에 일 인분이에요. 일 인분인데 저는 비빔냉면이 네 개 추가면은 비빔냉면은 요 하나에 이 인분씩이요.
아.
요 육수 하나에 이 인분씩. 그래서 비빔냉면 저기 네 개면은 요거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가 더 남아져 있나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팔 인분.
<laughs> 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다 돼 있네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는 저, 예, 예. 요건 저는 이렇게 뜯어보면은 약간 좀 다시 싸도 되니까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어디, 어디야, 이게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뜯으면은
네. 네네.
아, 요렇게 돼 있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겨자 이 인분씩 담아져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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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가 요거는 저 비빔냉면.
그래서 요거 사 인분입니다. 요거 이 인분, 이 인분, 사 인분. 예, 소스가. 예, 예, 비빔냉면. 고춧가루 다 국산이에요.
아, 비빔냉면에 요거 하나인가요? 요렇게 들어가나요?
예, 비빔냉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는 비빔냉면 요거 이 인분이잖아요.
네.
이 인분에 요거 하나.
아하, 요렇게 육수를 넣어서 먹어라.
예, 일 인분에 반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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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보면은 요 밀키트는 오이, 요거 네 개, 팔 인분에 두 개씩 이 인분씩 담아져 있습니다.
아, 아, 요렇게 오이가 이렇게 담아져 있고, 그 다음에
예, 예, 무도 이 인분씩 담아져 있어가지고 네 개,
아하, 그렇군요.
네 개 이렇게 해드리고요. 예.
요렇게, 요렇게 됐대요, 여러분. 요렇게.
그리고 이제 겨자, 겨자도 이 인분씩 해서 네 개.
아, 겨자도 요렇게. 아, 요렇게 다 이 인분씩 네 개가 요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팔 인분이면은 요거는 오만 이천 원.
아, 요건 오만 이천 원이에요?
네네.
요것도 택배비?
네, 저희가 부담합니다.
아, 오만 이천 원에.
예, 예.
아, 요거는 요렇게 다 팔 인분 들어가 있는 거는, 근데 만약에 내가, 어, 물냉면 두 개 먹고 싶고 비빔냉면 네 개 먹고 싶다 이래도 되는 건가요?
예, 오만 이천 원. 예. 네네네.
아, 그건 선택이에요?
예, 선택이에요.
그럼 물냉면만 다 달라 그러면 물냉면 다 드려도 되고, 비빔냉면만 해달라 그러면 비빔냉면 다 해드리고.
일 인분. 예, 예, 예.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요 저는 팔 인분에서 물냉면만 팔 인분 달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물냉면 팔 인분 드려, 드립니다.
네네. 네.
예, 예, 예.
아, 그래요? 와, 그리고 여기는 또, 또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저거 메밀가루.
오만 이천 원. 예. 메밀가루, 네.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제가요, 제가 우리 저기 백옥생 부회장님 거기 사모님 저거 드렸더니 다른 집 거는 그 전이 안 된대요, 전이.
네. 음. 네.
근데 저거는 전이 잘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저희만의 배합이, 예, 예.
배합을 황금 배율이 있죠.
예, 예. 황금 비율로 배합을 해서,
네, 그 배율은, 네, 황금 배합의 비율은 꼭 오박사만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 알려달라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아셨죠?
<laughs> 네.
<laughs> 요게, 아, 그걸 못 알려준다 그러지, 이거는.
알려달라 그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그건 안 되고, 아예 해놓은 거, 아예 해놓은 거를 일 킬로그램에 얼마씩이죠?
일 킬로그램에 만 원씩.
만 원씩. 저것도 만약에 저것만 주문한다 그러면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인가요?
예. 네네네. 네네.
저것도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고.
네.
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주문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예.
요렇게.
요것도 주문할 때 가루도 해달라 그러면 같이 보내드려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들어갈 수 있을까?
예, 그러니까는 더 크더란 거에다가 요거에다가 담아서 저기 내보낸 적이
아유, 충청도 사투리요, 그거. 크다란 거에다가 한대요. <laughs> 커다란 것도 아니고 크다란 것도 아니고.
<laughs> 맞아요.
<laughs> 자, 구수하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우리 저기 가족들이, 김선생 가족들이, 아유, 오박사가 너무 친근감 느껴서 좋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어.
예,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밖에 몰라요. 다른 데 안 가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이거는 오만 원, 육수 오만 원에 스물두 개 드린 거고, 그죠?
예, 육수만. 예, 예.
육수만.
예.
그리고 요거는 밀키트 뭔, 그냥 그것만, 이것만 갖다 하는 거는 냉면까지 다 들어간 거는 오만 이천 원. 그죠? 아, 그래서 그렇게 주문해. 원래 여기서 물냉면, 메밀냉면 이거 드실 때 얼마씩이죠? 여기서 원래가 팔천 원, 팔천 원씩이에요.
팔천 원.
팔천 원씩인데 이렇게 드리면 우리 김선생 가족들 싸게 드시는겨. 진짜 싸게 드시는겨, 여러분.
예.
이거 저는 겨울에도 이거 냉면 먹으러 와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겨울에 먹는 냉면이 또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죠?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요거 밀키트, 그리고 또 이게 육수가 엄청 많아요.
예, 맞아요. 이거 두 개 뜯어서 한 사, 저기 세 명씩 드셔도 괜찮아요.
네. 음. 네.
이렇게 나오는 데 없어요. 이게 이 기계도 우리가 제작을 해달라고 그러는 대로 해가지고 이 양이 많아요.
네. 아, 네. 진짜 가마솥에다가 구운 거예요, 여러분.
사백오십 그램.
가마솥에다가. 그래서 여러분 저기 보면 제가 이제 가마솥에서 육수를 한, 하고 그러는 것도 영상으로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또 거기 연결할 수 있으면 제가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택배가 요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그러니까 주문하시면 돼요.
육수만.
아셨죠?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나.